내일부터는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움직여 봅니다. 왜냐면 이 야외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햇볕으로 이번 주를 즐겁게 해드리는 날은 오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저 햇빛이 항상 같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번 주에 비가 오고 나면 많이 추워질 거라고 하네요. 지금도 저희 정원은 썰렁해요. 그죠?
어? 네. 엄청 쏠라갑니다.
아, 진짜 썰렁해. 엄청 썰렁해요, 진짜. 아, 그래서 일단 꽃을 밖으로 좀 빼서 예쁜 빛 밑에서 보여드려요. 저희 라방에서 보여드리는 거는 빛이 예쁘게 안 나와요. 그래서 오늘 꽃 얘기를 좀 길게, 너무 길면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이틀 동안 날씨 흐린 날 나눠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자, 오늘 꽃 얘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이상하게 이렇게 믹스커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지금 바로 카메라를 켜고 잠깐 커피 한 잔 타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청님은 청님 나름대로 기호에, 저는 제 기호에 맞춰서 타고 있어요. 저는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커피, 프림, 설탕 일 대 일 대 일. <laughs> 진하게.
저는, 저는 작은 스푼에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어, 저는 큰 스푼으로 일 대, 밥숟가락으로 일 대 일 대 일. <laughs> 자, 이제 커피 한 모금 마셨으니까 이제 얘기를 좀 시작을 해볼게요. 어, 오늘 하얀 꽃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유즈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 이제 막 시작을 했고요. 얘는 꽃대를 이제 첫 번째 꽃대 올리고 두 번째 꽃대 올리고 이러면서 꽃대가 커지는데 첫 꽃대라서 그렇게 크지 않고 아직은 반볼인 형태예요. 그런데 제가 작년에 폈던 거 생각을 해보면 얘는 날씨 추울 때 피면 진짜 크게 피더라고요. 조금 더 추워졌을 때 진짜 화이트 크리스마스 같은 그런 느낌으로. 지금 벌써 여기는 좀 시들고 있죠. 아, 이게 완볼 만들고 이럴 때, 요럴 때가 제일 속상해요.
음, 현재도 큰데 이거보다 더 커지면 이거보다 한 이거에 <gasps>
어, 이거 두 배, 세 배 정도 커요. 세 배 정도 커요. 꽃송이도 지금 작게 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라 몸이 작으니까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요 대가 얇으면, 그러니까 허벅지가 얇으면 확실히 꽃도 작더라고요. 근데 얘가 지금 요점에서 피는 거 보면은, 어, 어느 정도 이제 기력을 좀 회복한 것 같고요. 아직은 요거보다 조금 더 두 배로 이렇게 펴야 되는데, 어, 요 옆에 보면 만월이.
비슷하죠?
응? 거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근데 이제 잎의 모양이라든가 잎맥의 수라든가 이런 거 세보면 다른 아이가 맞기는 한데, 제가 만월이를 왜 데리고 나왔느냐면 비슷하기도 하지만 제가 어, 일요일 라방에 만월이 찌질하게 핀다고 하니까 어떤 분이 밴드에다가 예쁘게 핀 아이를 올려주셨어요.
음.
어, 그러니까 저도 예쁘게는 폈는데 항상 보면 뭔가 만월이는 아쉬워. 그리고 불안해. 왜냐하면 몸체가 좀 작아요, 이렇게.
몸체도 작고, 그 다음에 꽃도 약간 반송이밖에 안 폈는데, 반벌, 반벌?
어. 반송이도 그렇고, 어, 하나만 올리면 좋은데 여기 두 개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키우면서 항상 뭔가 이러다 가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 되는.
이게 잎이 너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얘는 이제 좀 영양분을 팍팍 주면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글쎄 어떨지 모르겠어요.
음.
일단 제라튼튼 팍팍 먹이면서 한번 키워보려고요.
음.
어, 키워보고, 어, 얘가 요즘에 난리예요. 꽃송이 크기만 비교해 드릴게요.
아, 꽃송이가, 아, 저번 주에 비해서 일 점 오 배로 늘어난 것 같은데?
꽃송이가 더 커졌지? 이게 그린부케거든요?
예.
그린부케가 요즘에 꽃이 뭐 예전에도 작지는 않았어요. 그랬는데 꽃 하나가 장미 형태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이렇게 큰 데다가 꽃이 핀 지 좀 됐어요, 사실은.
그러게요.
근데 꽃이 계속 커지면서 더 싱싱해지는 것 같은 건 나만의 느낌인가? 아니, 청님도 옆에서 보면서
그, 어, 저도 어제 보고 놀래가지고, 이, 이, 이 아이가 이게 뭐지?
응,
더 쌩쌩해지는,
그런 느낌. 그린부케는 다른 장미형 흰색보다 도드라지게 보이는 게 이 안쪽에 녹색빛이 안 가시더라고요.
어, 그러게요.
네, 그래서 항상 녹색이 있어서 그린부케는 그 많은 아이들 중에도 딱 알아봐요. 그리고 꽃송이도 크고, 아이고, 그래서 부케인가 봐.
어,
신부의 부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신부의 그 그린 부케인데, 여기 보면 잎은 그냥 야리야리해요.
그러게요. 그, 어떻게 좀 약간, 약간 언밸런스 하지 않나요?
어. 언밸런스해. 솔직히 이, 이 꽃은 여기에 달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러시아 제라늄처럼 큰데 이렇게 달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의외로 그렇지가 않아요.
<laughs> 이게, 예.
어, 그래서, 아, 그렇, 얘가 좀, 어, 그런 느낌이 있고, 청님, 그리고 제가 지금 보면서 느낀 건데, 얘 만월이 있잖아요.
어, 예.
당분간 물 주지 마세요.
음,
왜냐면 약간 잎이 광택을 살짝 잃었고요. 더군다나 몸이 작은데 이 화분에 물이 좀 많거든요.
음,
그래서 당분간은 물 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서로 물을 양 둘이서 주다 보면 제가 줬는데 또 주고 또 주고 이러고, 더군다나 꽃이 폈으니까, 그리고 꽃이 큰 것 같으니까 많이 줘버리면 얘도 무름으로 가요.
음, 음.
그래서 물 주실 때 항상 어떻게 확인을 하시느냐, 완전히 말랐구나 라고 생각이 될 때만 주세요. 왜냐하면 청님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더 주고 이런 거를 가늠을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그때 많이 죽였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는 좀 적게 주시고 제가 이걸 담당해서 갈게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어디서 어떻게 왔는지를 모르겠어요.
아리스토 로맨스거든요. 저는 이거를 꽃먹님한테 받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꽃먹님은 자기는 이게 없대요.
음.
그러면 어디선가 왔는데 글쎄 꽃이 너무 예뻐서 어디서 왔는지 출처를 밝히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뻐요. 그러지 않나요? 꽃 색깔
음, 너무 예뻐요. 쟤 왜 이렇게 광택이 나?
그것도 그렇고 안쪽에는 검은색에 가까운 레드가 광택이 나고 바깥쪽으로는 맛있게 생긴 핑크, 어, 조금 체리 핑크 같은 그런 느낌의 꽃인데, 오, 꽃 욕심이 얘도 장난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꽃에서. 음.
지금 서둘러 폈잖아요. 여름 지나와서 요때 꽃송이 만들어지고 하면서 펴진다라고 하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서둘러 폈는데, 얘가 봄쯤 돼서 더 이제 순따기 해주고 하면 정말 여기에 꽃이 가득하다면 정말 예쁠 아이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리갈 딱 둘 데리고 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아리스토 로맨스고요. 또 하나는 어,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나 저거 있어 라고 반가워하시라고 <laughs> 제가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 엔젤아이스 오렌지고요. 어, 엔젤아이스 오렌지는 제가 계속 꽃대를 계속 올려주고 있어요. 간간히 피워주고, 저는 그래요. 다른 꽃들은, 이런 꽃들은 한꺼번에 많이 펴주는 게 더 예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엔젤아이스 오렌지만은 이렇게 좀 간간히 피워주는 게 좋더라고요. 여백개미.
아, 여백의미 맞아요.
여백개미. 그래서 얘는 요렇게 펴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은? 어.
뭐 약간 바람 불면 하늘하늘거리는 느낌.
어, 그런 거. 요런, 요런 느낌이요. 그리고 요 작은 잎과의 요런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예, 오늘 얘를 데리고 나온 이유는 어제 이제 일요일 날 솔솔님하고 마지막 대담을 마쳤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솔솔님 얘기로는 어떤 분한테 이걸 분양을 받았대요. 그랬는데 처음에 받았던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어.
근데 그분도 이름을 못 찾고 이 사람도 이름을 못 찾은 거예요. 솔솔님도. 그런데 꽃이 너무 예쁜 거지. 그래서 저보고 이거를 한번 키워보라고 해서 준 거였어요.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솔솔, 솔솔님이 이름을 찾을 수 있으면 찾아봐라 했는데 못 찾은 거지 지금.
음.
그래서 결국은 이 예쁜 환타색, 진한 환타색의 이 아이의 이름을 환타지멍이라고 하기로 하겠습니다.
환타지.
환타지멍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환타지, 환타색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배장님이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환타지멍 어떠냐고.
어.
그래서 환타지멍. 어.
어, 아니면은 줄임말로 환타지 뭐.
환타지멍. 아니, 아니야. 환타지멍이고요. 환타지멍이고, 당분간은 그렇게 부르다가 이제 진짜로 이거 제가 만든 거고요. 저 이거, 이거 이름 이겁니다 라고 할 때는 그때는 완전히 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명이에요. 예명 환타지멍. 어, 이렇게 해서 환타색이고요.
어.
아직 삽목한 거는 몇 개 있을 거예요. 몇 개 찾아보긴 했을 텐데 그때는 Missing Child라고 해서 미아, 길 잃어버린 아이라는 뜻으로 제가 해놨거든요. 그 몇몇 아이들이 있는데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이렇게 예쁜데 얘를 이대로 이름이 없다고 사장시키긴 너무 아깝지 않아요?
어우, 너무 아까운데요, 진짜.
꽃대도 이렇게 잘 올려주고 이러는데 송살구랑 많이 비슷한데 송살구보다 꽃이 진하고요.
오, 진짜 엄청난다.
꽃이 커요.
커, 엄청 커요.
어, 엄청 커요. 꽃 하나가, 그러니까 꽃대가, 꽃잎이 길어서 아예 다른 애예요. 다른 애. 그리고 여기가 다른 애들보다, 그러니까 요 꽃대가 진해요. 녹색에 가깝게.
음.
그래서 얘는 완벽하게 다른 애인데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누군지를 못, 몰라서 일단 당분간은 환타지 멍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멍입니다. 지난번에 멍크림 생각난다. <laughs> 아직도 얼굴에 멍이 완벽하게 풀리진 않았어요. 근데 거의 다 풀렸어요, 이제. 자, 그리고 여기는 쉬폰입니다. 어, 근데 이름 어디 갔어? 어, 여기 있구나. 어, 제가 한 두 달 전인가? 쉬폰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예, 예.
어, 한여름에 꽃이 폈다 해서 쉬폰 보여드렸고, 그때보다는 꽃잎이 조금 짧아진 느낌인데 더 짱짱한 느낌으로 폈어요. 진짜 예쁘죠?
어, 엄청 예쁜데요.
예.
카메라 빨을 왜 이렇게 잘 받아, 얘?
어, 얘가 유난히 카메라빨이 좋아요. 어, 얘가 좋아요.
음.
근데 실물도 정말 예뻐요. 그리고 빳빳한 이 아이비예요. 아이비. 지금 막 싱싱함이 거의 극에 다른 것처럼 잎도 예쁘죠. 꽃도 예쁘죠. 정말 예뻐요. <laughs> 근데 이제 얘랑은 조금 다른 느낌인데 색은 비슷해요. 그때도 비슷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얘는 홀로 아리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변종인 거죠. 이제 변종인데 우리의 그 아낙네라고 표현하죠.
음.
그 밭에서 일하고 있고 머리에다 하얀 수건을 둘러쓰고 일하고 있는 아낙네가 갖고 있는 그 아름다움의 느낌, 들꽃의 느낌을 갖고 있는 아이, 아이예요.
어, 그렇네요.
그죠? 그래서 홀로 아리랑이라고 하는 이름 누가 지었는지 진짜 잘 지었다.
너무 예쁘게 잘 지었어요.
어, 너무 잘 지었어요. 그리고 쉬폰과는 정말 다른 매력이죠.
예.
절대 밀리지 않아요. 절대 밀리지 않는데 어, 그 아주 독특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아이비 두 아이 데리고 왔고요. 제가 이제 에라스 빅토리아라고 하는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꽃잎이 얇아요. 이렇게 얇고 길게 돼 있고 요렇게 저기 그 그러니까 꽃잎 자체가 길어서 화경이 커요. 얘는 화경이라고 하죠. 꽃의 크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큰데 야리야리한 듯한 느낌인데 꽃이 지금 첫 꽃대인데 그 옆에 또 올라오죠. 꽃을 여러 개 피워주는데 꽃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섞여 있으면 얘가 유독 눈에 보여요. 이렇게 보면, 보면은 유독 눈, 눈에 보이는 아이인데 옛날에 들어온 고전이죠.
음.
많이들 갖고 계신 거는 아니에요. 최근에 막 여기저기 그렇게 막 분양을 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예뻐서 제가 하나씩은 꼭 이렇게 계속 여-, 이어서 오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요번에 또 한번 소개해드리고, 아직은 얘가 지금 저 요거 꼴랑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어, 꼴랑 하나예요.
음, 그 되게 특이하네요, 진짜.
그죠? 특이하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을 보다가 얘를 보면 다른 아름다움 때문에 쳐다보게 된다니까요.
그러게요.
제라늄의 특징은 A부터 Z까지 꽃들이 다 다르다는 거. 모든 꽃의, 꽃의 형태들이 다 이 안에 다 있다는 거. 그래서 제라늄 하나만 키워도 다 그냥 해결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여름도 피잖아요. 자, 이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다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게요.
그래서 제라늄이 갖고 있는 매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얼마 전에 정식했던 애들인데 얘를 제가 데리고 나온 게 저쪽 애 때문에 데리고 왔는데 얘 이름이 Antique Rose Red입니다. 색이 잘 안 잡히죠?
오, 아니, 괜찮은데요?
빨간색이라. 괜찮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다홍색이 살짝 들은 그런 빨간색처럼 보이는데 실제는 체리에 가까운 빨간색이죠.
어, 체리에 가까운 컬러예요.
그죠? 그래서 약간 어두운 곳으로 가서 볼게요. 그림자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면 또 색깔이 좀 다르게 보이거든요. 어휴, 오늘은 왜 그림자가 이렇게 없어? 어, 자, 좀 다른 느낌으로.
응? 네. 어, 그렇네요.
그죠? 요, 요런 느낌이죠. 근데 Antique Rose Red를 제가 키우면서 자, 이름표를 잘못 꽂았던가 봐요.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이 꽃이 피는 거예요.
에?
이거 세레스트 줄리아인데 세레스트 줄리아가 피길래 저는 세레스트 줄리아를 옆에다 갖다 놓고 Antique Rose Red랑 세레스트 줄리아가 도대체 뭐가 다른데 하면서 세레스트 줄리아로 이름표를 바꿔놨었어요.
네.
일부러.
음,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로 폈을 때는 완전히 다른 꽃이더라고요. 이렇게. 자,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완전 달라요.
완전 달라요. 세레스 줄리아는 뒤쪽이 흰색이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제라늄이 분양돼서 들어올 때 이름표가 바뀌어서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들은 조금 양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삽목하는 과정에서 그럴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근데 중간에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수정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다르잖아요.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어 완전 달라요. 저 더군다나 같은 종이에요.
응?
같은 애예요. 같아요. 똑같은 애예요.
근데 오, 오른쪽은 완똥이 돼서 그런가요?
똑같죠? 그죠? 그러니까 느낌이 좀 다르죠. 시간에 따라 다른데 가지고 있는 형질, 일단 첫 번째 잎부터 비교를 해보시고요.
어,
잎의 고리 몇 개인지를 보시고, 여기 잎 맥이 생긴 거는 성장이 빠를 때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건 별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어, 꽃도 이제 보면 잎, 꽃잎수를 센다든가, 그리고 꽃 앞과 뒤에 색깔을 본다든가 하면서 조금씩 구분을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같은 애라는 게 그냥 딱 보면 이제 보이죠. 얘는 얘랑은 완전 틀리죠.
완전 달라요.
완전 다르죠. 예. 자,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빨간 장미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얘 비슷한 또 다른 빨간 장미, 또 다른 빨간 장미. 꽃이 장미꽃도 엄청 크고 올레 오보리입니다. 올레 오보리. 우리나라 변종이 오보리라고 하는 게 이제 제주도 올레 오보리.
음.
아마 그럴 거예요. 정확한 명칭은 잘 모르겠지만 암튼 이 빨간색 장미인데 다홍색에 가까운 장미죠. 얘들이랑 또 다른 색이죠. 완전히 이런 느낌의 다른 색이고요. 얘랑 비슷한 색을 보자면 얘가 있어요. 가넷. 왼쪽은 가넷이고요. 오른쪽은 올레 오보리인데 꽃 크기가 엄청나게 차이가 있죠.
엄청 차이가 나네. 딱 봐도 보이네요.
그죠?
예.
어, 근데 가넷도 이거보다는 한 두 배 정도 커져요. 이제 그, 그 꽃이 완전히 피는 과정에서 두 배 정도는 커지지만 요 정도, 요 정도는 커져. 지금 된 거. 올레오보리 꽃 오른쪽에 있는 요 꽃에 요 정도는 커지기는 하지만 좀 다르죠.
음.
이, 왜냐하면 올레오보리는 잎을 보면 무늬가 있어요. 까만색 무늬가. 그리고 왼쪽에 얘는 까만색 무늬가 없죠.
없네요.
어, 없죠. 요런 차이들이 좀 있고요.
음.
제가 보면은 이 잎이 까만 아이들이 꽃이 좀 큰 것 같더라고요. 좀 건강하고.
음.
아무래도 까만색 자체가 그 엽록소 성분이 더 많아서 그 햇볕을 많이 빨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햇볕 짱짱 뿌려주잖아요. 그건 것처럼 그 햇볕을 많이 받아들이는 아이들이 꽃도 크고 튼튼하고 그렇더라고요. 아까 얘 색깔을 보면서 이 생각이 들었어요. 뷰티풀 에스터인데 뷰티풀 에스터도 지금 꽃이 예쁘게 폈거든요. 어, 앤틱 로즈 레드하고 색깔이 좀 비슷하죠.
비슷한데요?
어, 비슷하죠. 자주색, 자주 빨강 그런 느낌이죠. 여기 보면. 근데 이쪽은 더 자주 빨강. 자주색에 가깝죠? 이거는 자주색이라고 봐야지.
예.
어, 자주색이라고 봐야죠.
약간 형광빛이 나요.
빛이 저쪽에 그늘이 져서요. 벌써 해가 저기 나무에 가리기 시작을 했어요. 자, 요렇게 어, 뷰티풀 에스터하고, 아, 뷰티풀 에스터, 뷰티풀 에스터인데요. 얘하고 엘레나 비스트리카야하고 참 많이 비슷해요. 근데 엘레나 비스트리카야가 지금 꽃이 막 피고 있는데 걔가 어디 있더라? 어, 하여튼 그래요. 어. 얘가 말이죠. 아시죠? 얘. <laughs> 저희 달력 시월달을 장식하고 있는 핑크 판도라가요. 또 꽃대를 막 올려서 꽃을 피우기 시작을 했는데 한 개, 두 개. 그리고 꽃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꽃이 커져요.
오.
그리고 요 밑에도 지금 계속 달리면서 커지고 있고 또 꽃대를 또 올리기 시작을 했고. 살판 났다는 얘기죠. <laughs> 살판 났다는 얘기예요. 진짜 핑크 판도라 하나 안 가지고 계시면 안 돼요. <laughs> 어디서든 핑크 판도라 나오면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구입하실 때 여기가 이렇게 오므라들어 있어야 돼요. 잎이 이런 상태여야 돼요. 그렇지 않고 뒤집어져 있거나 활짝 펴져 있으면 이 튤립 형태가 아니라 변이가 돼서 활짝 펴집니다. 그래서 요거 잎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돼요.
음.
왜 저희 판도라는 튤립이 아니라 확 필까요? 피면은 그냥 보통 꽃이에요. 이 여기서 멈춰야 돼요. 그게 변이가 와서 그런 거거든요. 얘 형질은 요렇게 그러니까 오므라들어 있는 상태로 꽃도 오므라들어 있는 상태가 끝이어야 됩니다. 고기 유념하시고 구입하세요. 특이한 꽃 중에 제가 아까 까만 잎 말씀드렸잖아요. 요 까만 잎. 오덴시의 틴토마라인데 저는 오덴시의 틴토마라가 메이드 인 스웨덴보다 훨씬 예쁜 것 같더라고요. 요게 작은 형태로 나오고 조금 더 핑크기를 띠고 있는 아이가 메이드 인 스웨덴인데 키우기도 그렇지만 또 하나는 그냥 저는 괜히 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예쁘지 않아요?
그냥 봐도 기분 좋아지는 그런, 그런 색감이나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어, 기분 좋아지는. 어, 진짜 그래요. 그리고 튼튼하고.
예.
그래서 저는 얘 좋아해요. 많이 좋아해요. 예.
그 화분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리네.
이 까만, 그, 이 까만색 화분이 요 이제 까만 잎에 정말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리네.
어, 나 이제 찰떡이라 그러지. 찰떡, 찰떡, 찰떡.
찰떡궁합.
어, 정말 예뻐요. 자, 그리고 또, 또 송빛이요. 아, 요즘에 물이 올랐어요. 계속 물, 작품이에요, 작품.
작품이다, 작품. 진짜. 어우.
전시회에 내고 싶은데 그때까지 어떨지 컨디션이 어쩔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 현재 컨디션은 아주 좋아요. 여기 보이, 보이세요?
오.
완보를 이루려고 아주. 그러니까 얘도 지금 보면은 그러려고 하고 있어요.
꽃잎이, 어우, 진짜 말, 말로 표현이 안 되게 작품이네요, 진짜.
진짜 빛이 들어오는 데서 한번 볼까요? 이쪽에서 한번 보면 어떤 느낌일지.
네. 오.
예쁘죠? 아, 또 송빛이 그런데 다른 애들도 이제 이 색깔을 찾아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근데 얘 이거보다 더 진해져요, 색깔이. 어, 본래 이 색이 아니라 얘는 천 개의 얼굴을 갖고 있는 애 같아.
음.
그래서 색이 더 진해집니다, 이제. 근데 지금으로도 충분하죠. 지금은 어떤 색이냐면 진한 코랄색.
이 형태가 너무 예뻐요, 형태.
어, 형태가. 그리고 꽃 하나 여기 안에도 그렇고 꽃 잎도 넓고 그래서 어, 너무 예뻐요.
형태가. 음.
저는 스텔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어떤 분들은 뾰족뾰족해서 싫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예.
근데 이, 조형적으로 생겨서 너무 예뻐요.
그 굉장히, 굉장히 섬세합니다.
어, 섬세해요. 자, 그리고 섬세하면서 내려오면서 이제, 어, 오늘의 여왕님들이 납십니다. 각국의 <laughs> 여왕님들께서 오고 계세요. 자, 일단 엔젤 플로라고요. 여기 지금 꽃대 하나 올라, 올라와 있는데 엔젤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인 거는 이 베이비 핑크 같은 요 느낌 때문에 그럴 거예요.
음.
아, 예쁘죠? 사랑스러운 꽃대에 그 밑에 또 다른 꽃대를 또 올리고 있어요. 엔젤 플로라도 집에 놓으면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그런 아이인데 아스트리드 안 가지고 나왔던가요?
잠깐만요. 자, 볼게요. 아스트리드고요. 오른쪽이 아스트리드고 왼쪽이 엔젤 플로라입니다. 따로 있으면 비슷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가장자리 쪽이 하얗고 밖 안쪽으로 들어가서 진한 색이. 그런데 색깔이 완전 다르고요. 여기쯤 오면은 약간 비슷하죠.
야, 약간 비슷합니다.
어, 약간 비슷하죠.
예.
이래서 꽃들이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하지만 본래 형질이 나오기 시작하면 완전 다른 애들이에요. 중간 과정이나 뭐 처음 과정, 그다음 마지막 과정들이 겹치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래요. 아우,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놓으니까. 아, 멀리서 당겨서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뒤에 이제 여왕님 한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세스 스완입니다. 아니, 공주님이구나. <laughs> 프린세스 스완 공주님이 납시셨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을 때보다 꽃이 훨씬 많이 폈죠?
오, 활짝 폈는데요.
활짝 폈죠? 자, 요런 모습이에요. 활짝 핀, 폈는데도 절대 뒤집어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죠. 밝은 데로 가게요.
예, 해, 밝은 데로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오,
뒤집어진 느낌이 아니라 꽃이 요렇게 위쪽으로 풍성해지면서 피는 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굴욕이 없어요. 꽃이 이렇게 발랑 뒤집어져가지고 <laughs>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음, <laughs>
그리고 얘가 지금 제가 봤더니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자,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음, 똑같은 아이인가요?
똑같은 아이예요. 자, 똑같은 아이가 거의 동시에 폈는데 지금 꽃대도 거의 비슷하고, 자, 이렇게.
오,
자, 볼게요. 와, 이 두 개가, 이게 꽃대들이 다 올라오면 특히 왼쪽에 있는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작품이죠.
오, 거의 작품이죠.
작품이죠. 진짜 너무 예뻐서 이 두 공주님은 어, 여기에 이쪽으로 계시고요. 공주님 여기에 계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 오신 분이십니다. 어, 여기, 여기. 어, 그날 보여드렸던 애 중에 얘도 꽃이 덮이기 시작했어요. 북 안드로메다. 자, 이렇게 생겨.
안드로메다가 예쁜 줄 몰랐네.
근데 이 안드로메다가
예,
달리 안드로메다가 아니라 진짜 우주 사진을 보잖아요. 그럼 안드로메다가 저 멀리에서 가운데 녹색 눈을 갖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거든요. 우주 사진들 보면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을 북 안드로메다라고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모든 꽃들이 다 피지는 않았지만 개화 과정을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보여주는데 그 어느 곳도 굴욕적인 게 없죠. 다 예쁘죠. 자, 더 당겨서 볼게요. 자, 요렇게 예쁩니다. 아, 그냥 감상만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아, 음악 쫙 틀고 한 일 분 동안 막 그러고 싶을 정도로 예뻐요.
예.
저희만 보기 솔직히 아깝습니다. 솔직히 아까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 아, 유브이 십사 점 이일이 어, 사고를 아주 제대로 치려는지 꽃이 피는 게 더뎌요.
오.
벌써 일주일 넘어왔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완벽하게 핀 상태를 보여주진 않고는 있지만 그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애가 잘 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거의 완벽한데요.
얘 터지는 날 진짜 모든 게 또 정리될 수 있어요. 또 그럴 수 있는 상황이라서 얘도 기대가 이만저만한 게 아닙니다.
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아름다운데요?
근데 나는 걱정이다. 얘를 보여드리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뒤쪽에 나오는 애들이 다 별로일까 봐.
아.
어, 그게 걱정이네. 자, 그리고 같은 얘가 얘도 유브이, 유브이 십사 점 이, 얘가 유브이 십사 점 이일로 알고 왔는데 다른 애였던 얘가 허니스파츠예요. 제가 처음에 그 러시아 구매 대행을 했을 때는 십사 점 이일로 해서 들어왔는데 허니스파츠가 들어온 거죠. 그리고 걔가 얘예요.
음.
얘. 자, 얘는 완전 흰색이죠. 흰색으로 이렇게 꽃이 펴 있고 조금 달라요. 이제 막 꽃, 꽃잎도 다르고, 아니 꽃잎도 다르지만 이렇게 잎도 다르고. 근데 얘는 얘 나름대로의 또 이런 매력이 있죠. 청초한 매력. 그리고 허니스파츠는 다른 애들보다 꽃을 많이 펴줘요. 그냥 지금도 보면 꽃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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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것처럼 많이 펴져요.
엄청 풍성하네요.
어, 얘가 엄청 풍성해요.
예.
그래서 얘는 지금, 지금 보면은 애가 너무 힘을 쓴 흔적들이 보이거든요. 얼른 얘도 영양제 보충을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 올레 오보리 보여드렸던 아이고, 지금 스텔라 애 중에 제가 얘 조앤 호치슨이 저는 또 예쁘더라고요. 이 핑크 색깔이. 그리고 꽃이 여름부터 지금까지 계속 꽃대 올리면서 계속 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가 이제 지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얘도 제라튼튼 빨리 넣어줘야 될 거예요.
예. 예.
소털소털. 근데 이 소털소털이가 소털만 들어간 게 아니라 그 닭털, 오리털, 모든 털털털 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어, 그 상황을 제가 이제 소털소털로 좀 광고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졌어요.
예, 스톱. 예.
그걸 밝히는 데 있어서.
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던 첫 해에 반해서 계속 피우고 있는, 키우, 다 죽였는데 다시 다른 사람한테 분양받아서 또 키우고 있다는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입니다. 얘가 갖고 있는 아름다움도요, 앞쪽에 소개해드렸던 아이들에 비해서 결코 뒤지지 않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너무 훈둥이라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자, 꽃 보세요.
음.
꽃도 예쁘죠. 그리고 이 잎 보세요. 진짜 조날, 무늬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조날 제라늄의 전형인 것처럼 잎도 명확하지요. 덩치도 크지요. 아주 건강하지요. 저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렵지가 않아요.
어, 이 선적인 요소가 아주 예술이네, 예술.
그죠? 어, 너무 예쁘네. 이거 청님하고 나처럼 이렇게 둘이 딱 저기 했네.
어, 그러게요. 어, 딱.
<laughs> 나는 그런 얘기 할 줄 알았더니 내가 먼저 얘기하게 만드네. 아, 참. 자, 오늘 이제 가을이 한참 물어 있고요. 이제 날씨 추워져서 본격적인 겨울이 될 것 같아서 여기에서 몇 번을 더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하루 또 예쁜 꽃들 데리고 나와서 또 즐겨봤습니다. 어, 있을 때 즐겨야죠. 그죠? 음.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또 내일 찾아올게요. 우리 내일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